샬롬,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승리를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1절에서 12절까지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부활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믿는 것은 부활입니다. 부활과 영생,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궁극적인 소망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부활한다. 예수님은 부활의 첫 열매요, 부활의 모델이다. 예수님은 약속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부활해서 영생을 누리게 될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라도 담대했어요. 목숨을 걸고 믿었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핍박이 있어도 위협이 있었어도 예수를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장렬하게 순교했습니다. 순교할 수 있는 믿음, 부활이 믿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최종적인 승리에 대한 믿음이며 승리에 대한 약속이며 소망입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놀라운 사건 하나를 접하게 돼요. 바로 유두고라고 하는 사람의 부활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바울이 드로아에서 겪었던 하나의 해프닝과 같지만 이 사건은 우리에게 큰 메시지를 줘요. 헬라 지역을 마케도니아 지역을 쭉 거쳐서 성도들을 권면하고 또 헬라 지역으로 들어와요. 그리고 각 지방의 지역의 대표들 7명과 함께 드로아에 머뭅니다. 7명이 바울이 드로아에 도착하기 전에 먼저 도착해서 바울을 기다리죠. 지금 바울의 손에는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하여 이렇게 헌금한 연보, 구제 헌금이 지금 들려져 있습니다. 아마 각 지역의 대표 7명과 함께 가는 것은 구제 헌금을 잘 이렇게 전달해 주기 위한 목적도 분명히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드로아에서 얼마나 머물죠? 오늘 6절 보니까 이레를 머물렀다 그랬어요. 이레 동안 뭐 할까요? <laughs> 바울의 관심은 오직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제 떠나기 전날 밤에 그 지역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떡을 뗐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7절 보세요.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그랬거든요. 일단 사람이 모이면 바울은 복음을 전합니다. 예. 그래서 그 모인 사람들에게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한 거죠. 강론했다는 것은 말씀을 풀어주었다는 거예요. 풀어서 해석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말씀을 풀어서 해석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한 거죠. 복음을 전한 거죠. 그런데 바울의 설교가 길어지네요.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저녁에 떡까지 먹었으니 얼마나 졸리겠어요, 사람들이. 특별히 이 3층 창문에 걸터 앉아가지고 말씀을 듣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인데, 말씀을 듣다가 꾸벅꾸벅 졸다가 <laughs> 세상에 3층에서 툭 떨어졌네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여러분들 졸리기도 할 거예요. 피곤하시니까요. 그렇지만 습관적으로 조는 것은 조심하세요. 시험이 들기 딱 좋아요. 그죠? 목사님의 설교 시작하며 눈 감고 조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조심할 일입니다. 예. 예. 믿음이 떨어지고 시험이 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설교를 듣기 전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설교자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여러분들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도 기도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은 너무나 중요하죠. 어쨌든 유두고가 툭 떨어졌네요. 아마 말씀을 듣다 쿵 소리가 났을 겁니다. 그래서 내려가 보니까 유두고가 죽었어요. 분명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니까 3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그래서 죽었는지라 그래요. 여러분, 사도행전은 누가의 기록입니다. 누가는 직업이 의사입니다. 죽었는지라 그랬으면 의사가 죽었다면 죽은 거거든요. 얼마나 당황스럽고 얼마나 황당한 일입니까 이게. 사람들은 웅성거리고 그냥 어떤 사람은 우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떡하냐고 방방 뜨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그랬지 않겠습니까? 가장 당황스러웠던 사람은 바로 바울입니다. 근데 바울은 내려와서 죽은 유두고의 시체 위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한참이나 있었을 겁니다. 엎드려서 뭐 했겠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겠죠.
말씀을 듣다가 이 청년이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집니다. 생명의 주님, 이 청년을 살려달라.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겁니다. 이 기도의 내용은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기도했을 겁니다. 그런데 생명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바울이 선포하죠. 그에게 생명이 있다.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살아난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우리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올라가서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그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를 하더라. 유두고가 살아난 이야기가 화제가 됐겠죠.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이 빛이 났겠죠. 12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고 그랬거든요. 유두고가 살아나는 이 역사, 유두고의 부활 사건은 두고두고 그들에게 회자되면서 복음이 증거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스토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결국 정말 황당하고도 어려운 시험이 들 만한 그런 사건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복음 증거의 좋은 도구가 되고 이야기거리가 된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 결코 손해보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목할 것은 부활입니다. 부활. 부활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이상적으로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은 실제라고 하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믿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요. 저와 여러분들의 부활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이 땅 위에서 살고 또 죽으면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 이제 부활하는 이런 분명한 정통적인 성경적인 부활신앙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을 뿐만 아니라 부활신앙은 저와 여러분들의 절망적인 일상 속에서 희망을 주고 또 새 힘을 주는 그런 신앙이어야 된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믿음이 부활할 수 있어야 되고요. 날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려움 속에서 이 부활신앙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궁극적인 생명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 분명한 신앙과 고백을 가지고 이 험한 세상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됩니다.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은 바로 부활신앙에 있습니다. 부활신앙을 믿는다면 여러분들은 승리자입니다. 최종적인 승리는 바로 부활신앙에 있습니다. 이 믿음 위에 견고하게 서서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부활신앙을 일깨워 주십니다. 부활신앙 안에서 우리의 남은 삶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삶이 되고 승리하는 삶이 되고 부활신앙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 넉넉한 은혜로 감당하다가 영광스럽게 주님 앞에 설 수 있기까지 승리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부활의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언제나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